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성구 아파트 상승 역대급이다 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과연 이 상승에는 거품이 어느 정도 끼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 에, 지인이 뭐 수성구에 아파트 두 채 있다, 세 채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에, 멘탈이 좀 흔들리거나 아, 자괴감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멘탈 관리하는 거 한 세 가지 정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이야기하기 전에 에, 일단 과거의 아파트 상승 흐름과 비교해 가지고 역대급이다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아주 좋아하는 미분에 대해서 오늘 잠시 설명하면 한 삼십 초만 하면 됩니다. 우리 중학교 때죠. 어, 어, 고등학교 때 보통 미분적분을 공부합니다. 미분은 뭡니까? 순간 변화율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동안에 얼마만큼 내가 어, 뭐, 어, 뭡니까? 돈을 많이 벌었는가. 내지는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에 내가 맥주를 일 리터 마셨다. 아, 일 리터 마시고 술을 얼마만큼 취했는가. 아, 소주를 한 시간 만에 일 리터 마시고 술을 얼마만큼 취했는가. 폭탄주를 한 시간 동안 일 리터 마시고 얼마만큼 취했는가. 어, 다들 미분을 잘 모르지만 이건 잘 알고 있죠. 어, 그러면 어, 맥주를 먹으면 사실 뭐 일 리터 먹어도 뭐 크게 취하진 않죠. 어, 조금 취합니다. 어, 소주는 일 리터 뭡니까? 좀 많이 취하죠. 어, 폭탄주는 일 리터 먹으면 됩니까? 아, 그냥 길바닥에 육수를 뿌린다. 예, 그러니까 술이 취하는 게 엄청나죠. 어, 그러니까 한 시간 동안에 술이 얼마만큼 취했는가. 자, 이게 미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자, 그렇게 봤을 때, 그래서 기울기가 크면, 어, 그만큼, 어, 상승폭이 가파르다. 어, 단기간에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그렇고, 여기 보면 십칠 년도 있죠. 십칠 년도 팔월 달에 기울기가 상당합니다. 그렇죠? 어, 가파른 상승 뒤에는 가파른 하락이 있었는지 몰라도. 하여튼 이 상승폭이 얼마나 갔습니까? 이 상승폭이 근 한 일 년 정도가 돼. 십팔 년 가을까지. 요때가, 어, 대구, 어, 대구 부동산이 좀 오르는 시기, 대구 수성구도 마찬가지고, 요때 올랐죠. 요때 오르고 나서 거의 한 이 년 가까이 이렇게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그렇죠? 침체기를 겪다가 이십 년 오월 지금 중순 유월쯤 요때, 그러니까 본격적인 것은 한 칠월 정도 봐야 되죠. 칠월부터 해가지고 지금 상승폭이 쭉쭉 넘어 올라온다. 예, 가파르다 이거죠. 물론 어떻게 보면 지금 이걸, 어, 이게 뭡니까? 한국감정원에 있는, 어, 주간 상승률, 어, 오 년치 주간 상승률인데, 지금 기울기, 이런, 기울기로 봐서는 십칠 년도 팔월달 이때 기울기가 더 컸죠. 어, 더 컸습니다. 어, 그럼 이때가 더 역대급이었다 이래 볼 수 있는데, 지금 기간은 뭡니까? 이게 지금 몇 개월에 걸쳐 가지고 계속 상승하는 거는, 상승 곡선을 그린 것은 지금 최고였다. 지금 현재가 역대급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보면 구월달부터 해가지고 지금 뭡니까? 칠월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거의 삼 개월이죠. 이제 보니까 플러스 된 것은 오월 십일일이고 소수점 이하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되는 것은 유월 팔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그건 한 사 개월 동안, 사 개월 동안 지금 상승폭을 그리고 있습니다. 사 개월 동안. 그렇죠. 어, 그래서 자, 이것이 과연 어디까지 갈 거냐? 계속 이래 갈 리는 없겠죠. 어, 이래 가면 사실 뭐 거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러면 이것이 조금 이렇게 뭐 이 정도로 가겠죠. 이 정도로 지금 얼마 동안 갈 거냐? 아, 한 육 개월 갈 거냐? 과거는 지금 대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 년이었습니다. 일 년. 예, 그렇죠. 일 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 년 동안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렇습니다. 음, 자, 그러면 멘탈 관리를 좀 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 일단은 좀 이따가 어, 이 거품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보도록 하고, 지인들 중에 있죠. 뭐 수성구 핵심 지역에 아파트 사는데 아파트 값이 뭐 지금 추석 지나고 있죠. 일억 올랐다, 이억 올랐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일할 맛도 떨어지고 한데, 예, 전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현재 수성구 아파트가 역대급 상승이라는 것은 일부 지역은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인들, 뭐 친구들, 후배들, 선배들 아파트 상승 소식에, 예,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 예. 제가 볼 때는 이 부동산도 그렇고 있죠. 어, 다 그릇이 있다. 그릇이. 예, 여러분은 그릇 키우는, 어, 그 노력을 얼마만큼 했는가, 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오십 전, 나이 칠십 전에도 있죠. 기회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번 기회만 기회가 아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이 사이클이 언제까지, 어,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것이 지나고 또 한 몇 년 있으면 있죠. 또 어두운 시절이 오고, 어, 그리고 또 다시 상승 시기가 오고, 이렇게 항상 변한다. 음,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어, 없다라는 그 사실 외에는 다 변한다. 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되지 않은 자는, 어, 타인의 조언과 기회를 알지 못합니다. 그렇죠? 어, 기회가 왔다 하더라도 이것이 기회인지 아닌지 모른다. 음, 그래서 타인의 조언이나, 어, 어떤 시그널이 지금 오는 것 같다, 이런 조언을 한다 하더라도 본인이 준비되지 않으면, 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예, 그래서 조급함, 어, 뭐 특정 지역의 아파트 값이 올라가지고 누가 부자 되고 하는 것에 대해서 있죠. 조급함을 내려놓고 나 자신을 이해해야 됩니다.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 이 부동산 투자라든지 아니면 어떤 사업적인 비즈니스를 위해서 얼마만큼 준비를 했는가? 아, 단순히 눈앞에 지인들이 어떤 어, 돈을 많이 벌었다, 아, 내지는 승진을 했다, 이에만 급급해가지고 내 자신을 자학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아, 그래서 나 자신을 좀 이해하고 과거에 지금 현재 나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 아, 반성하는, 아, 그것이 중요한 거지. 지금 누가 얼마 올랐다 해가지고 속 쓰리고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음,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 제가 볼 때 전혀 그럴 필요가 없다 하는 거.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말 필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한테 천상천하 유아독존, 어, 내가 있어야지만 세상이 있다 이거죠. 내가 있어야지만 아파트값 상승도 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 어, 그게 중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침부터 어려운 미분 이야기부터 해가지고 소주, 맥주, 어, 폭탄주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저도 저 자신을 사랑할 거고, 그래서 주말에 좀, 어, 등산을 하면서 마음 수련을 좀 해야 됩니다. 저도 최근에 이제, 어, 등산을 한 번씩 하는데, 그래서, 어, 기회는 오고 또 온다. 음, 그래서 잡지 못할 뿐이다 이거죠. 어, 그것은 이제 여러분이 지식도 부족하고 용기도 부족한 거죠. 제가 볼 때는 용기보다는 지식 없는 용기는 뭐 더 골치 아픈 사태를 어, 발생시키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러분한테 필요한 것은 자, 준비하기 위한, 어, 결단을 내기 위한 지식이 일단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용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주식 같은 경우는 좀 사실 주식 해가지고 십억, 이십억 벌어봤다는 사람 제 주위에 한 명도 없습니다. 음. 그런데 에, 물론 그렇게 버는 사람이 벌었다 이야기 안 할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부동산 해가지고 있죠. 삼십억, 오십억 번 사람이 주위에 있습니다. 어, 백억 번, 제 주위에 백억 번 사람이 있다. 백억. 어, 나이 칠십 대 가지고. 자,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공부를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뭐 제가 볼 때는, 어, 자기가 책 보는 걸 좀 싫어한다. 그렇다 하더라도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하면 제가 볼 때는 아파트는 눈에 보입니다. 어, 눈에 보인다. 예. 흐름이 보입니다. 흐름. 어, 흐름 흘러가는 게 보인다. 그래서 상가는 제가 볼 때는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어, 저는 상가 좀 이렇게 눈이 트이는데 한 십 년 가까이 걸렸는데, 음, 아파트는 제가 볼 일, 이 년, 어, 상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 토지도 좀 시간이 좀 걸렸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대체적으로 제가 볼 때 한 일 년 정도 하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준비를 좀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 이 수성구 아파트 역대급이라 하는데 과연 이게 거품이 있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많이 올랐다 하는 이게 뭐 아파트 한 채 거래돼 가지고 그죠. 어, 전국적으로 난리인데 일이 보면 한번 보겠습니다. 뭐 십오억 삼천인가 얼마에 거래됐다 하는데 이것이 과연 에, 얼마만큼 어, 그러니까 이게 칠억 오천인데 십오억, 자, 칠억 오천 나누기 십오억 삼이니까 이거 어디 됩니까? 어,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사십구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게 고평가 되는 거죠. 어, 전세가가 가장 정확합니다. 전세가 대비 가격을 좀 보는 게 현실적인데, 그런데 여기 사신 분은 뭡니까? 이걸 뭐 단기간 생각하고 들어갔겠습니까? 적어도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한 십 년을 생각하고 들어가지 않았겠습니까? 예, 팔 사람이 팔지 않겠죠, 저런 분들은. 에스케이뷰 한번 볼까요? 에스케이뷰는 지금 십억 삼천이 최고가 십일억 삼, 사, 어, 십일억 사천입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육억 나누기 십일억 사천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오십이 퍼센트. 어, 그렇게 보시면 되죠. 오십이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 전세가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가격은 좀 더 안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두산위브 한번 볼까요? 두산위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사구 같은 경우 보면, 음, 전세가는 십억이고 최고가는 십육억 얼마입니까? 십육 점 오입니다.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 어, 육십 퍼센트. 그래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이죠. 어, 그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겠나 보겠습니다. 롯데캐슬 한번 볼까요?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 에, 국민평형 십이억입니다. 십이억. 근데 여기 전세가가 팔이라 가지고 좀 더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디입니까? 어, 사십일 퍼센트다 이거죠. 사십일 퍼센트. 어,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늘채 한번 볼까요? 어, 하늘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어, 칠억 오천, 어, 칠억 오천인데 최고가는 십사, 어, 같으면 어, 오십삼 퍼센트, 어, 오십삼 퍼센트 정도. 제가 볼 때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될수록 수성구의 전세가, 어, 매매가 대비 전세가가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되면 제가 볼 때는, 어, 그것은 어, 실제적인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전세가 딸려, 딸려 올라가기 때문에.
전세는 순수 실수요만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삼십이 평은 거의 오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조금 고평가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학군을 따라 가지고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예, 일단, 어, 자녀가, 어, 대학 입학 때까지는 이사 가지 않기 때문에 예, 쉽게 떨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죠? 어, 동일 하이빌, 그러니까 큰 평수가 지금 어떻게 보면 뭡니까? 어, 거품이 좀 덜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어, 동일 하이빌, 뭐 동일 하이빌 같은 경우는 어, 십육억 육천인데 전세가 구억 오천입니다. 나누기 십육 점 육 하니까 오십칠 퍼센트, 어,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나누기 백육십. 자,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어, 비교적 제가 볼 때는, 어, 안정적이다. 어, 서른두 평에 비해서는 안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수성구의 핵심 지역의 삼십이 평, 어, 좀 높은 가격은 오히려 고평가되지 않았는가. 근데 정말 위기가 옵니까? 이, 에, 재건축이죠. 재건축 이런 아파트가 끝장이 나는 거죠. 지금은 확정됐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 왜 그렇습니까? 이억 삼천, 어, 이억 삼천, 이억 삼천 나누기 지금 얼마입니까? 팔억 팔천. 이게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지금 이억 삼천인데 이게 뭐 십오억 하죠? 어, 이억 삼천 나누기 십오. 이거 뭐, 이게 뭡니까? 어, 십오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건 확정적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보통은 뭡니까? 위기가 오면, 어, 재건축 재개발이 박살나죠. 어, 박살납니다. 이게 전세가가 아주 낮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도 주의할 필요성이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오늘 뭐 수성구 아파트값 역대급 상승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런 이야기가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이 향후에 에, 투자하는데 그냥 공부하는 차원에서 멘탈 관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뭐 등산도 하시고, 에, 제가 볼 때는 에, 거기에 너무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있죠. 누가 뭐 좋은 차 몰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전혀, 전혀 관심이 없다. 예, 그러니까 그 좋은 차를 몰아야지만 자기 존재 가치가 돋보이는, 어, 저는 그런 사람이라고 평가하기 때문에 뭐 설사 뭐 이억짜리 저희 지인들 중에서도 뭐 이억 가까이 되는 차를 몰고 다니고 한데, 음, 하면 차 옆에 타면 그런가 보다 이렇게, 예, 생각하지. 뭐 그, 그런 좋은 차를 몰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있죠. 그 사람이 저는 뭐 돋보이거나 이를, 이렇게 바라보지는 않습니다. 특히 저는 연예인이죠. 되도록이면 연예인 이름을 제 머릿속에 들어오면 저는 되도록이면 끄집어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대체적으로 연예인들 중에 그렇게 뭡니까? 어, 뭐 어떤 에, 상당한 어떤 고견을 가지고 있거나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죠. 어, 그 뭡니까, 어, 그 형언할 수 없는 어떤 뭐 춤이나 노래로 인해 가지고 대중의 어떤 사랑을 받는다는 게 에, 저는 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음, 수성구 아파트 가격이 좀 많이 오른다고 해가지고 지인들하고 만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아, 축하한다 하고 있죠. 에, 그것을 멘탈 관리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여러분이 필요하다. 아, 그래서 이번에는 어, 자기가 그렇게 투자를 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어, 다음 기회에 투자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시라. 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지, 하지 않으시면 어, 준비가 안 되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누가 어떤 조언이나 어, 어떤 그 투자의 결정적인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말을 해준다 하더라도 본인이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고, 어, 너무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다는 것에 대해서 어, 너무 자괴할 필요가 없다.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고 저도 소중합니다. 어떻게 보면 개인주의가 나쁜 게 아닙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어, 저도 저를 사랑하는 음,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겠나, 오늘 두서없이 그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